엑셀 초보자들이 좋아하는 VLOOKUP을 가지고 배열 상수에 대한 감각을 자꾸 높여보자고. 배열상수. 뭔가 문제가 딱 생겼을 때 파워 유저가 된다고 치면은 문제를 딱 볼 때 아, 저걸 배열상수를 사용하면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딱 튀어나올 때 그땐 진짜 파워 유저가 된 거지. 네? 그 여기서 지금 이 두 문제가 요거 여기에서 찾아오고 여기서 찾아오는 거잖아. 요거는 뭐 일반적으로 VLOOKUP 하던 사람들은 이까짓 게 무슨 문제야, 이걸 뭐 문제라고 냈어, 이렇게 얘기하겠지. 자, 여기서 요거다. 요거 요 찾는 거 여기서 이렇게 참조 테이블 딱 선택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열이다. 그 다음에 정확하게 일치하는 거다. false. 오케이, 오케이. 그치? 그러면 이제 요거 땡기면 되나? 땡기면 되나? 안 되지? 땡기면 안 되지. 여기서 보면은 주소가 엉뚱한 데를 참조하고 있지. 자, 이렇게 해서 또 뭐 이렇게 해서 하여튼 이렇게 복잡하게 하는 거야지, 이렇게. 그지? 복잡하게 해. 그 다음에 요거는 3으로 고쳐야 되겠다. 3으로 고쳐. 72가 요거지, 요거. 오케이. 80에서 70. 됐다. 우리가 좋아할 거란 말이야. 두 개. 수식을 두 번 넣었어, 두 번. 근데 이제 옆에서 이제 고참이 이렇게 보면은, 야, 그걸 뭐 복잡하게 하나 수식을 넣고 뭐 또 옆으로 땡기고 그런 번잡을 떠냐? 응? 이렇게 봐. 이렇게 봐. 내가 해줄게. 싹 지워버리고. 자, 이게 만약에 365를 지금 사용하고 있다면은 더 폼이 나지. 365를 사용하고 있다면은 VLOOKUP. 자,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요거 찾는다. 어디서 찾느냐? 여기서 찾는다. 참조 테이블 요거다. 이렇게 찾는다. 근데 여기다가 배열 상수를 넣었어. 2, 3, 5 이렇게 넣었어. 그러면 이제 초보 입장에서 보면, 아, 그게 뭐요? 그게 뭐 그게?
그런 게 있어. 딱 false. 정확하게 일치. 365 같은 경우에 그냥 엔터를 탁 쳐버려도 된단 말이야. 이렇게 그냥 두 개가 자동으로 사용된 배열 상수의 배열 요소의 개수만큼 여기에 확장이 돼버리지. 자동으로. 아, 그러면 이제 초보 입장에서 보면 완전 어우, 배열 상수 사용한 사람 보면 신으로 보이는 거지. 신으로. 응? 대체 좀 뭐지? 이건 뭐 이상한 거 쓰더라고? 뭐 이렇게 curly bracing으로 이렇게 딱 해가지고 2, 3을 같이 넣더라고. 그러니까 값이 두 개가 뚝 떨어지더라고. 이렇게 경탄을 하겠지. 만약에 기존 버전에서 사용한다. 기존 버전에서 사용한다. 그러면 이렇게 두 개를 선택을 하고, 참 좀 이렇게 좀 번거롭지만 이렇게 두 개를 선택을 하고 결과값이 떨어지는 만큼 셀을 확보를 하고 lookup 요거 lookup value 요거 그래가지고 찾는 범위는 여기다. 이렇게 여기다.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서 2와 3으로 했다. 그 다음에 false다. Control Shift Enter. 딱 떨어지네. 초보 입장에서부터는 신기하지, 이것도. 그지? 근데 요거를 다시 지우고 여기를 2라고 써주고 여기를 3이라고 써주고 이렇게 해서 이제 365에서 하는 거야. 이제 셀 하나만 선택하고 수식을 입력하면 되지. VLOOKUP. 그래서 lookup value는 요거, 그리고 table array는 참조 테이블은 요거. 그 다음에 콤마 찍고 콤마 찍고 365를 사용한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딱 두 개, 두 개를 선택을 해. 열을 두 개를 선택을 했네. 찾는 두 번째 열에서 찾고 세 번째 열에서 찾는 거를 한꺼번에 처리한다는 얘기네. 자, 여기서 범위 자체가 뭐야? F9 키 눌러보면은 배열 상수지. 아, 요거 범위에다 하는 것을 하게 되면은 더 편리하겠네. 왜냐면, 자, false, false, 그래서 엔터. 그럼 이거를 3으로 넣고 요걸 2로 넣으면은 값이 바뀌고, 그지? 3, 2, 오케이. 그러니까, 범위가 곧 배열상수다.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그럼 다시 이것도 한번, 요거, 이번에는 365가 아닌 기존 버전에서 이렇게 해서 찾는 테이블은 여기다.
참조 테이블. 그 다음에 열은 몇 번째 열, 두 번째 열에서도 찾고 세 번째 열에서도 찾아줘. 이렇게 두 개, 범위가 두 개 선택이 됐다는 얘기는 결과값도 두 개가 떨어져야 된다는 것을 항상 생각을 해야지. 배열 상수의 배열 요소의 개수만큼 결과값이 떨어지는 거야. 예? 그 다음에 false, Control Shift Enter. 이렇게. 요거 3으로 바꿔봐. 2로 바꿔봐. 아. 이렇게 하면은 그 짓궂은 초보들은 또 이렇게 질문을 또 한다고? 아, 그런 말이죠. 그렇게 두 개 가져오니까 이렇게 두 개 가져올 수 있을까요? 애플하고요, 메론을요, 두 개를 한꺼번에 값을 찾고 싶어요. 요 두 번째 열에서 될까요? 아, 이제 이렇게 요 질문을 하게 되면은, 아, 여기 이거 어떡하지? 이거 어떡하나? 하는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거야. 자, 여기서 이제 봐봐. 자, 한번 해볼까? 어디 해볼까? 자, 이렇게 찾는 값을 여기서 배열을 준다. 여기서 레몬을 산다. 레몬을 찾는다. 그 다음에 또 뭘 찾는다고? 바나나 찾는다고? 이렇게 찾아, 두 개를 찾는다. 오, 그렇게 찾아? 그래가지고 어디서? 여기서 찾는다. 이렇게. 그러니까 두 번째 열에서 찾는다. 이렇게. False. 자, 이렇게 해서 여기 365라고 치고 그냥 엔터를 치면은 어떻게 될까? 레몬하고 바나나 80, 70이 나왔네. 80, 70. 레몬하고 바나나 있지. 레몬이 80, 바나나가 70. 이렇게 나왔네. 그지? 오, 여기 레몬. 여기다 한번 이제 써놓고 한번 해볼까? 레몬, 바나나. 여기서 이렇게 해가면, 자, VLOOKUP 찾는 값은 요거다. lookup value는 요거다. 그 다음에 여기서 찾는다. 두 번째 걸 찾는다. 두 번째 거. 그리고 false다. 그러면 엔터. 80, 70. 맞지? 요거를 그럼 오렌지로 해볼까?
100원. 이건 왜 안 바뀌어? 이건 배열 상수를 넣었지. 이렇게. 그다음 여기서 요게 보면은 요렇게 보면은 요게 첫 번째 찾는 값의 그 매개 변수가 F9 키 눌러 보면은 요거지, 요거 배열 상수잖아. 오케이. 근데 또 이제 짓궂은 친구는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 여기요. 이쪽 방향 말고 이쪽 방향으로 좀 했으면 좋겠는데요. 지금 여기 저 열 방향으로 됐잖아요. 행 방향으로 좀 찾아줬으면 좋겠는데요. 그러면 이걸 배열 상수를 넣으면은 자, VLOOKUP 이렇게 해서 lookup value를 오렌지하고 오렌지하고 그 다음에 망고다. 요거를 배열상수 닫고 요 범위에서 찾는다. 두 번째다. false다. 그러면 이게 방향이 어떻게 돼? 방향이 이쪽으로 돼. 아니, 그거 그 방향 말고요. 열방 저 행방향으로 해달라니까요. 이 초보들이 아주 짓궂죠. 그러면 또 아, 야, 이 방향 이렇게 이쪽으로 그냥 쓰면 안 돼? 그럴 게 아니라 방향을 바꾸려면 요걸 바꿔주면 되지. 요거 콤마를 세미콜론으로 바꿔줘야지, 이렇게. 응? 이렇게 세미콜론으로 바꿔주면 돼. 자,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 됐지? 이렇게 요거 세미콜론 찍어야 될지 콤마를 찍어야 될지 요런 것까지 다 알아야 파워 유저로서 체면이 유지가 된다고. 이 짓궂은 초보들이 이렇게 물어보고 저렇게 물어보다가 중간에 하나 하나 모르면 탁 막혀. 그러니까 제대로 알아야지, 제대로. 그치? 아, 여기서 요 방향이, 아, 이쪽 요거 세미콜론으로 하니까 행 방향으로 되는구나. 그렇지, 그렇지. 아, 배열 상수는 항상 콤마와 세미콜론을 잘 감안을 해야 된다. 그런 방향을 틀 수가 있다. 아니, 그지? 근데 만약에 여기서 여기 만약에 콤마로 처리하고도 이쪽 방향으로 한다고 치면 transpose를 쓰면 돼. Transpose 방향 바꾸는 거.
그리고 엔터 치면 이렇게 아래 방향으로 돌아가지. 오케이? Transpose를 쓰든가 콤마를 세미콜론으로 바꾸든가. 하지만 여기에서 transpose 쓰는 것보다는 콤마나 세미콜론을 능숙하게 구분할 수 있는 것이 더 상수지. 예? 더 그게 상수야. Transpose 쓰는 것보다 콤마를 세미콜론으로 바꾸는 게 훨씬 경제적 아니야? 그지? 함수 하나 더 써봐야 효율이 떨어지는 거지.